기뻐하라! 이공일팔 다윗을 찾아라!
바람처럼 왔다가 불꽃처럼
오디션에 온 여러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귀엽고 깜찍한 엠씨 정가인입니다. 네, 노래 좀 줄여주세요. 여러분, 이 선글라스가 지금 앞이 안 보여요. 그래서 제가 눈에 뵈는 게 없어요. 그래서 좀 뺄게요. 네. 네. 어, 많이 기다리신 만큼 호응이 뜨겁고 기대가 되는데요. 어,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기 위해 모인 참가자들이 너무나도 많은데요. 어, 이 대회를 설명하자면 이 대회는 다윗과 같이 뜨겁게 기꺼이 찬양하는 이 시대의 다윗을 찾는 대회죠. 올해는 특별하게 트로트 특집으로 준비했습니다. 박수! 네, 교회에서 웬 트로트냐고요? 괜찮습니다. 세상 가요도 가사를 바꾸면 찬양이 됩니다. 우리도 못할 건 없잖아요. 그쵸? 네, 댄스 가요든 장르를 불문하고 음악은 가사를 담는 그릇인 거죠. 그리고 이 대회에서 우승하신 참가자는 어마어마한 우승 상품이 있습니다. 궁금하시죠? 궁금하시죠? 네, 안 알려드릴 거예요. 네, 궁금증과 재미와 기대를 가지고 우리 이제 대회를 시작해볼까요? 시작해볼까요? 네, 감사합니다. 그럼 이공일팔 다윗을 찾아라 오디션 시작합니다.
나를 사랑하네요. 진진자라 지리지리자 진진자라 지리지리자 진진자라 지리지리자 진진자라 지리지리자 진진자라 지리지리자 사랑해요 사랑해 당신만을 사랑해.
네, 첫 번째 참가자 팀을 한번 모셔볼까요? 어, 첫 번째 팀 올라와 주세요 하면 함께 올라와 주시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올라와 주세요. 우와! 우! 박수! 우! 와우! 외국에서 온 미녀 사총사예요.
너무 멋진데 <laughs> 한국인 맞아요? <laughs> 외국인이시래요. 한번 우리 여기 우리 첫 번째 참가팀 인터뷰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어느 나라 분이세요?
어, 미국?
미국? 어, 제 한국말을 너무 잘 알아들으셔가지고 미국 분은 아니신 것 같아요. 자연스럽게 한국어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어, 누가 리더이신가요? 여기 리더이신가요? 여기 <laughs> 여기 리더이신데 어떤 무대를 보여주시려고 하시는 건가요?
어, 어 삐리빠뽕과 <laughs> 그리고 그리고 어, 주님에 대한 사랑과 <laughs> 영광을.
네, 삘뽕으로 주님께 사랑을 드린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 우리 이제 우리 첫 번째 팀 무대를 한번 봐도 될까요? 보고 싶으세요? 네, 첫 번째 팀 그럼 무대 보시겠습니다. 박수!
얼쑤 가자. 왕이 나셨다. 그분은 왕 중의 왕. 그분은 하나님의 본체. 왕이 나셨다. 그분은 사랑의 왕. 만백성을 향한 사랑의 메신저. 모든 백성 소리 높여 외쳐라. 춤추며 기뻐 찬양하라. 사랑 없어 어두워진 세상에 왕 중의 왕이 사랑의 왕이 친히 찾아오셨다. 임마누엘 임마누엘 사랑의 왕이 나셨다. 임마누엘 임마누엘 왕 중에 왕이 나셨다.
이렇게 끝나면 서바지. 허이!
네, 어떠셨어요? 첫 번째 무대? 뭐 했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첫 번째 팀부터 너무 대단한데요. 어, 이번 오디션 쉽지 않겠는걸요? 청중, 청중 여러분들 재밌게 감상하셨죠? 네, 그럼 이 분위기에 이어서 바로 두 번째 팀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우! 뒤를 봐주세요. 박수! 우! 아, 화려한데요. 어, 여기 팀 이름이 아까 강정민과 아이들이라 했는데 여기 강정민 씨가 누구신지. 아, 리더세요?
응?
리더세요? 예. <laughs> 네, 그러면은 이 복장의 컨셉이 뭔지 말씀해 주시겠어요?
드립니다.
네, 간결하고 좋네요. 트리라고 합니다. 어, 너무 깜찍하고 하시는데, 어, 유일하게 남자, 남자 <laughs> 청년께서 오셨는데, 어, 이 무대에 올라오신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시죠.
아, 감사합니다. 저희 많이 부족하지만 예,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네, 감사합니다. 뜨거운데 이 무대도 함께 우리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해 주세요.
세상은 어두워져 소망을 잃어가고 곳곳마다 탄식 소리 넘쳐나는데 빛 잃은 세상에 천사가 나타나 만백성의 기쁜 소식 전하였도다.
박수!
오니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시리 그리스도 예수시라. 구유의 눈나기 예수 세상을 구원할 만왕의 왕이시라.
하늘엔 영광 땅에는 평화 만백성을 구원하실 그리스도 예수시라. 하늘엔 영광 땅에는 평화 왕중에 왕이 나셨다.
두 번째 무대도 기가 막히죠? 네, 어떠셨어요? 흥이 많이 막 솟아나시나요? 내 안에 없던 뽕기가 막 살아나시나요? 네, 감사합니다. 이제 아쉽게도 우리가 시간이 이렇게 너무 많이 지나가지고 마지막 팀을 맞이해야 돼요. 아쉬우시죠? 저만 아쉬우신, 저만 아쉬운가요? 아쉬우시죠? 네, 그래도 우리 마지막 팀 한번 불러봐야겠죠? 마지막 팀 무대로 올라와 주세요. 우! 멋있어요. 우! 네, 멋지게 꾸몄는데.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여기는 여름인데 어디 가시나 봐요.
아, 지금 여러분 저희의 이 열정으로 인해서 덥지 않으신가요? 엄청 더운데 어우 땀나. <laughs> 아, 너무 더워가지고 저희가 이제 춤추다가 쓰러질까봐 반팔 입고 왔거든요. 네.
아, 그러시구나. 크리스마스인데 열기로. 아, 정말 진짜 다윗을 찾을 만한 이런 뭔가의 뽐 매력. 이 마지막 팀 기대할 만합니다. 네, 심사위원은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 또 정말 기대가 됩니다. 어, 그러면 이번에 특별하게 만약에 우승팀이 된다면, 우승팀이 된다면 무엇을 하실 건지 여쭤보겠습니다.
저희가 우승팀이 되는 건 너무 당연한 일 아닌가. 그래서 뭐 <laughs> 당연해요. 뭐 특별히 해야 되나요?
네, 이렇게 자신감이 너무 넘치는데요. 우리 한번 그럼 이 자신감 넘치는 세 번째 팀 기대되시죠? 네, 그럼 세 번째 팀 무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따 참말이여 믿을 수 없겠는디 하나님 인간이 되셔 이 땅에 오셨다고. 아따 참말이여
박수!
믿을 수 없겠는디 하나님 날 위해서 대신 죽어주셨다고. 이리저리 사방팔방 둘러봐도 어디가 이쁜 구석이 있어서 하나님이 친히 찾아오셔서 그 목숨을 내준단 말이야. 근데 참말이야 성경에 써있던디 하나님 인간이 되셔 이 땅에 오셨다고. 진짜 참말이야 성경에 써있던디 하나님 날 대신해서 대신 죽어주셨다고.
네, 박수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여기 가운데 있네요. 네. 이렇게 모든 오디션 참가자들의 무대를 다 보았습니다. 어, 여러분 어떠셨어요? 재밌었어요? 전 재미없는 것 같은데 다시 어, 여러분 어떠셨어요? 재밌었어요. 네, 삼위일체의 아름다움과 신비로움을 우리에게 누리게 하시려고 창조한 이 세상을 우리가 어리석게 누-, 거절을 했, 했었잖아요. 그래도 창조 목적대로 누리게 해주시려고 예수님이 인간의 몸으로 오셨던 그날을 우리가 기쁘게 제대로 기억하면서 찬양해야겠죠? 네, 이 대회에 참가해주시는 참가자 여러분과 청중, 청중 여러분께 감사 말씀드리며 우리 함께 우리 왕 되신 예수님께 감사와 사랑의 박수 드릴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이제 다윗을 찾아라 오디션 우승자 발표 시간만이 남았습니다. 어, 우리가 막 훈훈하겠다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모든 팀 막 이런 거 진부하게 하지 않습니다. 전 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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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부는 정정당당해야죠. 네, 그렇죠. 어, 우승자 발표 났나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방금 저희에게 오디션에서 심사숙고하여서 선정한 트로트 전문가 심사위원에게 방금 우승자를 전달받았습니다. 아, 저도 떨리네요. 저 이거 진짜 라이브예요. 이공일팔 다윗을 찾아라 오디션 우승자는 삼 번! 박수! 네, 모든 팀 올라와 주세요. 모든 팀 올라와 주세요. 네. 네, 일 번 팀, 이 번 팀, 삼 번 팀 다 올라와 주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수고한 모든 참가자분들께 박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삼 번 팀은 이 앞으로 와주실까요? 네, 삼 번 팀 우승하셨는데 자신감 넘치게 하셨어요. 아, 그 소감 한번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 뭐 예상했던 결과지만 그래도 감사합니다.
네, 오늘 예수님을 찬양하는 이 신나는 시간. 어, 대신에 우리 우승 발표, 우승 그 상품을 말씀 안 드렸잖아요. 사실은 우승 상품도 저희 심사위원께서 선정해 주시는 걸로 라이브로 받으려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래서 우승 상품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화면, 화면 띄워주실 수 있나요? 네, 저 클로즈업 해주세요. 우승 상품 글씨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삼 번, 삼, 삼 번 팀 아웃백 식사권 받았습니다. 박수! 청년부가 주관한 거 아니고요. 저희가 라이브로 심사위원께 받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승팀 소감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즐겁고 재밌게 지켜봐 주신 시청자 여러분께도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엠씨 예비 장년부, 아직 청년부 정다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